일본 도요타 자동차가 매년부터 수소연료전지로 운행되는 수소버스를 판매한다. 도요타는 2017년 초부터 수소연료전지 버스인 FC버스를 판매한다고 21일 밝혔다. FC버스는 연료전지 자동차 FCV 미라이 전용으로 개발한 도요타 퓨어 셀 시스템 TFCS를 장착했다. 내연기관에 비해 에너지 효율이 높고 주행시 환경 오염물질을 배출하지 않는다. 또 대용량 외부 전원 공급 시스템으로 235kWH 용량의 전력 공급 능력을 갖추고 있다. 재회 등의 정전시 학교 체육관 등의 대피소나 가전기기의 전원으로 이용 가능하다. FC버스 두 대는 도쿄도 교통국이 운행하는 노선버스로 사용될 예정이다. 회사 측은 2020년에 도쿄올림픽 및 패럴림픽까지 1 0 0대 이상의 FC버스의 공급을 계획하고 있다. 2018년부터는 신형 FC버스의 개발을 진행할 계획이다. 안혜원 한경닷컴 기자 ANHW at 한경.com <목소리>